안녕하세요. 박구 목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묵상할 때 도움이 될 만한 성경 프로그램 공짜입니다. 네. 저도 실제로 이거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굉장히 단순합니다. 네, 많이 복잡하지 않고 공짜이면서 유용한 것들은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 묵상할 때 굉장히 큰 유익이 될 것 같습니다. 프로그램 이름은 베들레헴입니다. 이건 핸드폰에도 깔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컴퓨터에도 깔 수 있습니다. 그래서 PC용 베들레헴을 찾으셔갖고 다운 받으시면, 저는 이미 다운 받아놨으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니까 개역 개정과 ESV가 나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2열. 2열을 만들면 어떻게 되냐? 여기 옆에 주석이 나와 있습니다. 3열 하시면 이제 옆에 원어를 찾아볼 수 있게끔 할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데 사실은 저는 이 기능을 쓰지는 않습니다. 이 기능을 쓰지 않고 제가 쓰는 기능은 바로 역본 비교입니다. 2 곱하기 3 하면 위아래로 2칸 그리고 가로로 3칸 해서 6개의 역본을 한꺼번에 볼 수 있습니다. 모니터가 크면 6개까지 해놓고 쓸 수 있고요. 보시면 2 곱하기 4도 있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한 6개만 보면 돼서 2 곱하기 3을 쓰는데 제가 보는 성경들은 개역개정, 공동번역, 쉬운 성경, 새번역, 그리고 NLT 많이 봅니다. 영어가 단순하고 복잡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NLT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성경을 이렇게 쭉 보게 되는데 제가 오늘 역본을 보다가 왜 역본을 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된 사건이 있는데 바로 스가랴 말씀입니다. 스가랴 14장 마지막 절. 네, 제가 오늘 읽었던 성경 말씀이 요한복음 말씀인데 성전 청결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라 그러면서 이제 막 이렇게 채찍으로 소와 양들을 쫓아내는 장면들, 그 동전을 교환하는 사람들 막 상을 엎으시고 이런 장면들을 보면서 이 스가랴 14장 21절 말씀을 보게 됐어요. 먼저 우리 개역개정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하반절부터 볼 텐데요. 그날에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가나안 사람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라고 우리 구약 성경의 거의 끝부분이죠. 말라기 전 성경이니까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것을 공동번역이나 쉬운 성경, 새번역에는 뭐라고 표현되고 있냐면요. 일단은 공동번역에는 그날이 오면 다시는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장사꾼이 있지 못하리라. 다시 상인이 없을 것이다. 새번역 보시니까요. 네, 상인들이 없을 것이다. 그리고 NLT도 마찬가지예요. NLT도 보시니까 물건을 이렇게 파는 사람들이 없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역본을 보는 굉장히 큰 유익은 이렇게 틀에 갇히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좀 성경을 묵상할 때 다양한 역본들을 같이 묵상하시면 우리가 이제 익숙한 본문을 볼 때는 이것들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일독하실 때 바른 성경 1년간 묵상하시고 또 뭐 쉬운 성경으로 또 1년간 하시고 그러면서 하시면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번째는요. 역본 비교가 이 베들레헴에 있어서 가장 큰 저한테 있어서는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두 번째는 성구 검색입니다. 성구 검색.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성경 말씀이 어디에 나오는지 그래서 찾아보면요. 이번 주에 제가 요한복음 묵상했다고 했는데 나사렛에서 선한 것이 날 수 있었느냐? 나사렛에서는 선한 것이 날 수 없다. 이 얘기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신약이죠. 여기서 범위를 요한복음으로만 좁혀보겠습니다.
요한복음 해놓고 나사렛 치면요, 누가 얘기했어요? 나다나엘이 이야기했어요. 나다나엘이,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와서 야, 모세 율법에 기록하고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다. 그러니까 이 나다나엘이 나사렛에서 선한 것이 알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어떠한 성구를 찾을 때 도움이 되고요. 이 나다나엘을 한번 볼까요? 나다나엘을 치고 나다나엘이 어떤 인물인지 한번 우리 사복음서 마태복음부터 요한복음까지 해서 찾아보겠습니다. 이 나다나엘은요, 요한복음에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성경학자들이 이 나다나엘을 바돌로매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바돌로매의 이름은 사실은 이름이 아니고요, 바돌로매, 돌로매의 아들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바돌로매는 주로 빌립과 쌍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바돌로매 그리고 빌립 해서 찾으시면 네, 사복음서 안에 빌립과 바돌로매 그리고 안드레와 빌립과 바돌로매 이렇게 해서 예수님의 제자들에 대해서 나올 때 빌립과 바돌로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이 나다나엘을 바돌로매로 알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성경 말씀을 쉽고 빠르게 그리고 정확히 어디에 나왔는지 찾을 수 있는 두 번째 특징, 묵상할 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다양한 주석을 보는 것이 아니고 여러 번 성경 본문을 묵상하는 게 굉장히 큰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공짜고 그리고 가볍고 핸드폰과 또 노트북에다 설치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묵상할 때 이 베들레헴 프로그램 꼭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